음, 음, 시리야,
네.
오늘 날씨.
오늘 눈이 예상됩니다.
응, 응, 응. 어, 추운데 벌써? 눈 안 오는데? 와씨, 너무 추운데? 엘베부터 춥다 이제. 아, 씨, 큰일 났다. 또, 또 춥다 또. 어, 오늘은 그 미스터 초밥왕, 만화 미스터 초밥왕 배경으로 나왔던 오타루의 스시거리를 가볼 예정입니다. 삿포로에서 제이알을 타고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면 오타루까지 갈 수 있습니다. 오타루는 사실 지난번에 지인들이랑 한번 다녀온 적이 있어서 뭐 상점가나 운하나 이런 곳들은 가지 않고 스시거리만 다녀오려고 합니다. 넣기만 하면 됩니다. 눈 왜 이렇게 많이 와? 뭐야, 왜 다시 시작된 거야? 스시거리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호떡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구슬 아이스크림 같은 눈이 내리네. 오늘의 날씨. 어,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 왜 눈이 입으로 들어오지? 아... 상점가 쪽으로 대피했습니다. 머리를 하고 올 필요가 없다. 오면 다 젖어버리니까. 무서워, 미끄러울까봐. 이제 부러지면 안 낫는 나이거든요. 아, 평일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문을 많이 안 열었어요. 아, 여기는 사실 온도는 그렇게 막 엄청 떨어지진 않은데 이게 눈으로 몸이 온통 다 젖고 나면 그 다음 추워지더라고요. 됐다 큰 주전자, 됐다 큰 냄비. 오타루의 스시 거리입니다.
미스터 초밥왕에 나왔던 그 초밥집이라고 하네요. 배경지로 쓰였던 곳이라서 그만큼 이제 초밥 가격이 조금 있다고 합니다. 다른 한국 사람들 보면 뭐 스시겐이랑 저기 히타스시 여기를 많이 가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덴뿌라집인데 저번에 저희 여기서 한 삼십 분 밖에서 기다렸거든요. 근데 이제 줄을 안 서고 저기 건물로 대피를 해 있었는데 이제 예약 꽉 찼다고 그래가지고 퇴짜를 맞았답니다. 오늘 영업을 안 하나? 문을 안 연 것 같네요. 왠지 여기도 안 할 것 같은데 왠지? すいません. 불러도 아무도 없네. 초밥 먹으러 왔는데 어디로 가야 되냐? 와, 대박. 와이파이도 안 터짐. 다시는 내가 포켓 와이파이를 이용하나 봐라. 이씨, 모르겠다. 아까 위에 집으로 가보자. 와, 이렇게 많이 온다고? 히토리 です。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English？
あ、はい。
はい、あ、ごめんなさい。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すいません。あの、あ、エーピーセット一つと、オタルビア一つください。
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メニューはいいですか？
あ、はい。
はい。From? From?
韓国人です。はい。
と、日本語はわかります？
あ、ちょっとだけ。
ぬるくなっちゃうから、お寿司。
あ、はい。
<laughs> しまっておきます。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中トロ。
ウニ、あ、わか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フライングフィッシュロイ一つと、 tuna 一つ。
ツナ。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熱いので気をつけてください。すいません。
はい。
はい、すいません。千円お返しです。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먹고 나오니까 좀 날도 풀린 것 같고 좋았어요. 이게 가게 문이 연대가 별로 없어가지고, 어, 여기가 미야타? 네, 미야타라는 곳인데 부부이신 것 같아요. 너무 친절하신 것 같습니다. 저번에 여기 왔다가 찍어놓은 소프트 아이스크림 집이 하나 있었는데 거기 가서 조금 소프트 아이스크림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으, 이거 뭐야, 이거 다 눈이야? 아니, 내, 아니, 내 골반까지는 올라오겠는데? 야, 그래도 아까보다는 좀 덜 내리는데 그래도 장난 아니다. 헐, 닫았어? 아, 너무 아쉬운데? 문을 닫았습니다. 네. 야마나카 다이어리 팜, 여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걸어서 십육 분? 오케이, 가보자. 아, 고레이 도치. 하이. 가제마스. 아이스크림 먹었더니 너무 화장실 가고 싶어가지고 따닥 뛰어서 갔다 왔습니다. 확실히 일본은 편의점에 화장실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네요. 어, 오타루에서의 일정은 끝났습니다. 네, 오타루 하면 미스터 초밥왕도 있지만 그 영화 러브레터도 있거든요. 네, 이쪽에도 이제 로프웨이가 따로 있는데 그쪽 앞에 이제 오겐키 데스까 했던 그 눈밭이 있다고 해요. 눈이 너무 많이 와서 그냥 돌아가는 게 좋겠습니다.
マスクの着用、会話は控えめにしていただきますことのご理解とご協力を。
너무 추웠다. 네, 카페에서 한 한두 시간 정도 차 마시면서 있다가 이제 그 일 인 야끼니쿠 집이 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돌아서 첫 번째인 것 같은데 여긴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고르는 것 같네. 오케이, 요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고기를 굽는 데 같고 물이랑 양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젓가락이랑 티슈. 카드를 오, 김치, 고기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우설을 내가 처음 먹어보는 건가? 아, 여기 스위치가 있었네. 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번엔 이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익은 거겠지? 다 익은 거겠죠? 마지막 우설. 음, 음, 잘 먹었습니다. 숙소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해가 참 짧아서 아쉬워요. 오늘 아침으로 호텔 조식 먹고, 점심으로 오타루에 가서 초밥 먹고, 삿포로 돌아와서 카페 쇼콜라, 그리고 나와서 야끼니쿠 우설 먹고, 네, 삼시세끼 아주 야무지게 먹고 들어갑니다. 삿포로 와서 가장 잘 먹은 하루가 아니었나. 어, 편의점에서 간식거리만 사서 들어가야겠다. 네, 오늘은 일찍 들어가서 좀 쉬고 내일 일정을 또 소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카지마 공원에 있는 풍평관인가 뭔가 같네요. 건축물 같네요. 어, 이쁘게 생겼네.